여러분들께서 박수 한 번만 뜨겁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씨구! 지화자! 지금 지화자 하시고 얼씨구 하신 분들은 대박 풍물패입니다.
박구야! 천개우주 하늘이여 지계저축 땅색일전에 좋은 날 좋은 시를 잡아서 나주 축협에서 이렇게 좋은 사료공장을 지어서 오늘 준공식을 갖게 되었구나. 오늘 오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계묘년 한 해 동안에 만사가 대길하고 백사가 영일하여 마음과 뜻과 잡순대로 소원성취하시기를 천신 지신 조상신께 간절히 비웁니다.
지금부터 나주축협 TMF 사료공장 준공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나주축협 TMF 사료공장 준공식을 개를 선언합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전라남도의회 이재태 도의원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국민의힘 나주화순 당협위원장이신 김종훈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나주시의회 위원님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주시의회 기획총무위원장님이신 이재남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나주 축산경제 안병우 대표님을 대신해서 농협사료 김경태 전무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농협중앙회 전남지역본부 박종탁 본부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녹색한우조합 공동사업법인의 장춘환 대표이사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농협중앙회 나주시 지부 신경훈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세지농협 김은상 조합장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공산농협 김승배 조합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다음은 나주시 한우협회 김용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돈협회 조옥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양계 육계협회 봉진호 회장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나주시 세지면 동신마을 그리고 산미마을 지동마을 오늘 이 준공식이 있기까지 온 열정을 쏟아오셨죠. 나주축협 김규동 조합장님을 먼저 소개합니다. 나주축협 전 조합장님이시죠. 김복동 전 조합장님께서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나주축협 임영택 상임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람하게 자리를 잡기까지 경과를 간략히 보고해 드리겠습니다. 2019년 3월 15일 이곳에 2만 평 부지를 매입을 했습니다. 2021년 3월 3일에 건축, 토목 등 설계 계약을 빛가람 건축사 사무소 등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2022년 1월 14일 유한회사 대도와 기계설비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기계설비는 약 한 20억 상당의 소요가 됩니다.
빛가람 건축사 사무소 대표 최세호 귀사는 나주축산농협 TMF 공장 신축공사의 설계 감리업체로 선정되어 성실한 자세로 설계 감리 업무를 수행하여 주셨고 성공적으로 준공하는 데 협력하여 주신 공이 크기 때문에 감사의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23년 2월 17일 나주축산업협동조합 조합장 김규동. 영상으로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주십시오. 네, 수상자 여러분들께 공로패 감사 배동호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으로 축산업 발전에 이바지해 왔을 뿐만 아니라 조합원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여 우리 조합 발전에 헌신하셨고 특히 TMF 공장 준공에 물심양면으로 애써주셨기에 그 공로에 감사의 뜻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2023년 2월 17일 나주축산업협동조합 조합장 김규동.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조합원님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뭐 이렇게 날씨도 좀 추운 것 같은데 지루하시죠? 하여튼 제가 다 생략하고 이 TMF 사료 공장을 이렇게 준공했으니 이 부지가 2만 평입니다. 전국에서 최고 좋은 사료 만들어서 우리 조합원님이 고급육을 생산해서 부자 되는 조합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믿어주시고 제가 뭐 이렇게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그냥 인사 말씀을 이렇게 기록으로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나주축협 조합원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아낌없는 성원하여 주신 조합원님, 임원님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신 내 귀빈 여러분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8년 전 나주축협은 너무나 어렵고 풍전등화와 같은 나주축협이었습니다. 신용사업은 연체가 150억에 이뤘고 연체 비율도 13% 이상, 경제사업장 부실도 무척 컸습니다. 참으로 어려웠지만 지금의 나주축협은 신용 연체 비율 0.2%입니다. 우리 나주축협 신용금융점포를 개점한 이래 처음으로 여러분의 조합원님의 힘을 빌려서 아주 건실한 클린뱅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8년 전만 해도 경제사업장 부지 한 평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게 준공식을 여는 이 부지가 생출장까지 해서 약 2만 평 정도 됩니다. 이것을 사실은 우리가 고정자산 투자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초나루 영농법인이라는 법인을 만들어서 우리 직원들에게 사정을 해서 그 출자를 받아서 우리가 투자를 해가지고 이 자리를 만들어서 오늘 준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혁신도시에는 우리 농축산물을 팔아줄 수 있는 경제사업장을 어렵게 약 3,000평 정도 만들어서 지금 거의 건축허가, 인허가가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우리 속값이 조금 안정되면은 또 이거 건축해서 우리가 생산한 농축산물을 제값을 받고 팔아주는 이러한 사업장을 앞으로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퇴비 자원화 사업을 위해서 동강에 약 한 6,000평을 샀는데 그것은 주민들의 극한 반대로 포기했습니다. 포기하고 다른 곳에 물색 중인데 요즘은 더 좋은 공법에 나와서 뭐 돈도 덜 들고 할 것 같습니다. 이거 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육가공이라는 이것을 이제 우리가 좋은 기술을 <clears throat> 도입해서 좋은 종자를 만들어서 생산해서 또 사육해서 판매를 해서 또 거기서 수익을 내서 또 조합원한테 돌려드리는 여기까지가 제 조합장 목표입니다. 그리고 1단계로 제 공약인 TMF 사료 공장을 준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경제사업장들이 다 이제 완공이 돼서 이게 소득이 보전되면은 제가 공약했던 사료 원가로 공급합니다. 거기까지가 제 목표고, 지금 항간에 돌고 있는 조합장이 이렇게 많은 부정을 한 것 같이 이렇게 말씀하신데 저 믿어주십시오. 사실은 이 경제사업장 만들기 위해서 실제 한 30억 정도 이렇게 손해가 봤지만 조합에는 전혀 정말 피해 준 일 없습니다. 믿어주시면 좋겠고요. 어떤 제가 공약했던 거, 우리 나주축협이 건실히 조합원이 잘 사는 조합을 만드는 데까지가 제 목표라고 생각을 믿어주시고, 지금 항간에 돌고 있는 얘기는 제가 살아온 길을 아신다면 믿어주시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여튼 다 인사말 줄이고 이제는 이 어려운 한우 파동이 왔는데 같이 하기 위해서 1월부터 11월부터 1월까지는 사료를 1,000원에서 1,500원씩을 할인해 드렸고, 또 이제 2월부터는 600원씩을 연말까지 할인 판매하겠다 통 크게 이렇게 예산을 잡아놨고요. 또 제가 평상시에 살아보니 그 어려운 축산 농가를 좀 돕기 위해서 우리 조합에서 일반 대출을 한 5억 원까지 사업자금, 축사 부지를 산다 또는 건축을 한다 이런 것에 5억까지는 평균 수신금리의 1.2%를 가해서 이제 그 사업이 도움이 되도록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올해 바로 시행을 합니다. 이것만 해도 이 두 가지 하는데 20억이 훨씬 넘습니다. 그럼 작년에 번 게 20억을 벌었는데 어떻게 20억을 줄 거냐? 모든 가용 자산을 전부 활용해서 축산 한우 농가를 위해서 이렇게 예산을 맞췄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여기에는 우리 이사님들도 많이 동조를 했지만 지금 중앙에 뭉자 자금도 이렇게 신청도 했고 여러 가지 해서 맞춰드리는 예산은 거의 맞췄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하여튼 지금처럼 조합을 전이용해주고 이렇게 또 사랑해 주시면 더 좋은 만들어서 더 좋은 조합으로 만들어서 조합원이 잘 사는 나주축협을 만들어 놓고, 저는 정말 좋은 사람 딱 심어놓고 저는 우리 집에 가서 제 살림하고 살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김규동 나주축협 조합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우리 나주축협의 오랜 숙원사업이었던 우리 TMF 사료공장 준공식이 많은 분들 모시고 이렇게 성대하게 열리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축하 인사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준공이 있기까지 물심양면 남다른 리더십으로 우리 나주축협 총자산 규모가 3,600억 원에 이르렀고 당기 순이익도 10억 5천이라고 들었습니다만은 이 기반 닦아오리까지 헌신하신 우리 김규동 조합장님을 비롯해서 임직원 여러분 그리고 조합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나주축협 TF 사료공장 준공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저는 우리 김규동 조합장님과를 생각하면 항시 나주 축산인, 전국 축산인 특히 열심히 잘하고 계십니다. 오늘 또 탁월한 지도력으로 이렇게 TF 공장 준공하신 거 보면 그래도 대한민국에 우리 김규동 조합장님만한 조합장님이 있겠느냐 생각을 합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우리 축협에서 이렇게 TMF 공장을 이렇게 오늘 준공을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제가 여러 시군을 돌아보면서 왜 우리 나주에는 이런 기반 시설들이 없나 이거 참 고민도 해봤고, 그만큼 우리 또 한우 농가들이나 그리고 젖소 이런 축산업 관련이 우리 나주시가 우리 전남에서는 또 가장 우선적으로 사육 두수나 이런 게 많이 있는데 이런 기반 시설들이 없는 것에 대해서 참 안타까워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좋은 기회를 맞이해서 우리 축협하고 행정이 좀 더 우리 농가분들을 위해서
자, 다시 한 번만 잡아주십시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셋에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TMF 사료공장 준공으로 나주축협이 새로운 기상으로 더욱더 발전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오천장으로 함께해 주십시오.